오늘은 제가 관리하고 있는 조상님 산소의 제초제 살포 작업을 하러 나왔습니다. 매년 추석 전에 한번 벌초를 하다 보니 잡풀이 너무 많아서 벌초 작업도 힘들기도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잡초가 무성해지면서 잔디가 죽는다는 것입니다. 우리 조상님 산소는 증조부모님 합장묘, 조부모님, 부모님 해서 총 5묘가 있습니다. 제일 마지막 이 산소는 우리 수희농원 이야기에서 빠질 수가 없게 된 저희 엄마이신 이수희님 산소입니다. 산소 앞에 꽃이 두 송이가 놓여 있습니다. 농협 농약사에 가서 잔디에 치는 제초제를 물어보니까 반벨과 파란들 플러스 두 종류를 물에 희석하여 살포하라 해서 사오게 되었습니다. 산소 5상구에 4마리를 치라 하면서 주는데 약값은 총 50,900원 들었습니다. 제초제 살포는 등짐형 전기 분무기를 이용하여 작업하면 작업이 훨씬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2년 전부터 잔디에 뿌리는 제초제를 사용해 왔는데 제초제 살포를 했더니 훨씬 잡초 관리가 잘 되고 죽었던 잔디가 다시 잘 자라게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처음에는 농협에 가서 물어보니까 알갱이 형태의 제초제를 주더라고요. 저는 알갱이 형태만 있는 줄 알았는데 작년에는 물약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물약을 쳐보니까 효과가 더 좋았습니다. 그런데 자주 산소를 들여다보면서 제초제를 추가로 살포하며 잡초를 적기에 잡아야 하는데 자주 들여다보지 않고 치기도 번거로워 제초 시기를 놓치다 보니까 전보다 좋아는 졌지만 썩 마음에 들지는 않았습니다. 추석 때 벌초를 하러 가면 그래도 벌초량이 상당 부분 많았습니다. 원래는 가까운 곳으로 귀촌을 했으니까 이젠 산소의 잔디 관리를 제대로 해보려고 합니다.
저기 보이는 등짐형 약통은 20리터 한 말 들이 약통인데요. 그리고 손에 들고 있는 저 물품은 작년에 인터넷에서 산 물품인데 명칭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마지막 그 약 분무하는 장소에서 공기를 이용해서 저 확산을 시켜주는, 몇 메타까지 확산을 시켜주는 그러한 기계인데, 저 기계를 사용하니까 굉장히 빠르게 살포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저 살포기는 워낙 그 확산이 많이 되기 때문에 옆에 작물이 있거나 할 때는 저 기계를 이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옆에 작물이 있고 있을 때는 꽃가를 씌워서 옆으로 확산되지 않도록, 작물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그러한 예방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. 이 산소 땅에는 이렇게 조상묘지로 사용하고 남은 공간에는 밭을 일구고 있는데요. 작년에는 들깨를 심고 나서 돌보지 않고 놔둔 결과 하나도 수확을 못했습니다. 모종 식재 후 가뭄으로 인해 90%는 죽고 풀밭이 되어버렸습니다. 원래도 이렇게 비닐이 씌워진 상태에서 풀이 벌써 무성합니다. 오늘 제초제를 뿌려서 풀은 모두 죽이고 나서 작년 비닐 씌워진 것 그대로 놔두고 꿀고구마를 심으려고 합니다. 원래는 수희농원 자두농사를 처음 해본다고 고구마 밭까지 신경을 쓸 겨를이 없으니까 심어놓고 그냥 놔둬보려고 합니다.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하니까 고구마 밭은 그냥 방치농법으로 재배하려고 합니다. 풀과 함께 경쟁하면서 살 놈은 살고 죽을 놈은 죽고 하겠죠. 그리고 저 옆쪽으로는 며칠 후에 늙은 호박 수확용 호박을 16포기 쭉 심으려고 합니다. 호박잎도 뜯어먹으면 아주 맛있지요. 여기 이 밭 말고 제가 소유하고 있는 논 옆에도 밭이 있는데 거기에도 꿀고구마를 심고 나서 방치농법으로 재배하려 합니다. 그래도 가을에 꽤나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방치농법이라는 말은 제가 지어낸 말인데 할 수 없이 그렇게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조상님 산소의 잔디밭 제초제 살포 작업을 1차로 했습니다. 잡초 상태를 계속 감시하면서 앞으로도 2번 정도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조상님들 산소의 잔디를 잘 관리하려면 이렇게 노력이 들어가는데 앞으로 제 밑에 세대는 산소 관리를 하겠습니까? 머지않아 여기 있는 산소는 정리하여 가족 수목장 형태로 바꾸어서 관리가 아주 쉽게 바꿀 생각입니다.
여러분, 귀농 귀촌하면 이렇게 산소 관리도 잘 해야겠다는 욕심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이야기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